네. 안녕하세요.
시작했나요? 네. <laughs>
네.
잠깐만요.
아니구나.
잠깐만요.
지금 나가고는 있는 거죠.
네네네.
근데 이게 나중에 앞부분만 편집
이거 방송 우리 한번 켜놓고 시작합시다. 네. 잠깐만.
소리를. 안녕하세요. 어이구, 어이구.
잘 들리네요. 잘 들리고 이거를 공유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소영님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주연님 잘 주무셨어요?
저 잠은 잘 잤어요.
네. 근데요, 잠은 잘 잤는데 뭐가 아쉬운가요?
밤에 야식을 먹고 자서.
네.
예, 그것 때문에.
잘 못 잤나요? 야식을 먹고 자서 좀.
잠은 잤는데요.
네.
짧게 자고 지금 일어난 거죠?
그렇구나.
예, 예.
네.
소영님 못 보던 와인 색깔 니트인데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네. 아, 이거 못 보던 거예요? 아, 그래요? 제가 목요일은 <laughs> 잘 안 입었나 봐요.
<laughs> 네.
아, 이거 고속터미널에 보면 빈티지 샵이 있거든요. 고속터미널 안쪽에.
예.
거기서 산 캐시미어 스웨터인데 너무 따뜻해요.
예, 예.
<laughs> 네.
이거 따로 지금 흰 색깔 이 목티 따로인 거죠?
예, 목티 따로 스웨터 따로 입었는데 너무 따뜻해. 진짜 이렇게, 아, 캐시미어가 따뜻한 거구나. 이거를 몸소 지금 체험하고 있어요.
예. 이번에 사신 거예요?
예, 맞아요. 예. 산지 얼마 안 돼, 한 달 됐나?
고속터미널 가셔서?
네, 고속터미널 이렇게 지나가다가 캐시미어 스웨터 뭐 세일 뭐 이러길래 되게 빈티지 옷이니까 되게 싸잖아요.
네.
근데 좀 낡고 구멍도 막 숭숭 뚫려 있어가지고 살까 말까 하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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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낡고 구멍도 숭숭? 아, 여기 이거 말씀하시는 이거는 그거 아니에요?
색깔, 예.
손가락 집어넣는?
아니요, 이게 <laughs> 네.
리얼 진짜 뚫린 거예요?
아니, 캐시미어가 약해, 100% 캐시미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약해서 조금만 어디 걸려도 길게 찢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꿰매서 입은 건데도 계속 찢어지고 있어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따뜻해서 아, 이 캐시미어의 매력이구나 하고 그냥 생각하고 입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저 너무 가볍고 따뜻해요. 깜짝 놀랐어요.
우와, 그래도 여기에 이렇게 구멍이 났는데 우와, 사신 게 신기해.
네. 네. 전혀 몰랐죠.
파는 것도
처음부터 이렇게 구멍 나진 않았고요. 처음에는 되게 조그만 구멍이 하나 있었어요. 몇 개 있었어요. 조그만 구멍. 눈에 안 띄는. 근데 이거는 지금 커진 거야.
그래도 눈에 안 띄는 구멍이 있었는데 사셨다고?
커진 거야. 네. 그래서 꿰매 입지 뭐 약간 대충 막 입을 옷이 필요했거든요. 추우니까 약간 껴입을 옷, 예, 껴입을 옷, 위에다 껴입을 옷.
언제 막 입을 네. 네.
그리고 눈에 안 띄는 정말, 정말 모르는 눈곱만한 구멍이었어요. 그러니까 자세히 보지 않으면 모르는. 근데 사고 나서 보니까 구멍이 이렇게 되게 많네. 약간 이런 느낌이긴 했는데
네.
지금 충격받으셨네요.
아,
네.
충격이라기보다 그냥 신기해서 제가 요즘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네.
뭐지? 요즘 위탁 판매?
아.
그래서 이런 구제 옷을 이렇게 눈여겨보게 되는데 거기, 아, 이거 너무 말이 길어지네.
야, 이렇게 뚫려 있었진 않았습니다. 지금 저도 발견한 거예요. 잘 캐시미어가 약해서 이게 나일론이나 이런 합성섬유가 전혀 섞이지 않다 보니까 좀 약한 것 같아요. <laughs> 제 견해고. 리즈님 들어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리지님 반갑습니다.
네, 리즈님이 야식 뭐 먹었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아, 라면 먹었어요?
아, 라면.
네.
최고의 야식을 드셨네요. 네.
네. 그래서
네.
오늘은 소리내어 읽기의 힘이라는 책을 읽고 우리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제가 지금 읽고 있는 책입니다.
네. 아, 네. 소리내서 읽고 계신가요?
막 전곡을 찔렸다 이런 느낌인데요.
<laughs> 표정 봐. 네. 네.
<laughs> 이거를 묵독하고 있었어요.
아, 그러세요? 네.
예, 예.
소리내어 읽으라고 <laughs> 써 있는데요.
<laughs> 소리내어 읽어 이게 아니라 읽으면 이런 게 좋아 라고 말하는 책입니다.
아. 아, 네네.
이분이 KBS 성우 25기 임미진 작가님께서 만드신 책인데요.
네. 네.
여기서 제가 인상 깊은 구절을 뽑아봤어요.
네. 궁금합니다.
네. 소제목이 좋아요. 소제목이. 읽어볼게요.
네, 읽어주세요.
내 감정을 살피는 기술. 낭독. 제가 소리내어 읽기에 빠지게 된 계기 역시 시작은 명상을 하고 싶은 마음에서였습니다. 내면을 지배하고 있는 불안, 우울, 무기력과 외로움을 바로 보고 싶었습니다.
중략하고 세상은 고요하고 나에게 허락된 공간에 홀로 앉아 주어진 평안을 받아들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 상태였어요. 가습기 돌아가는 소리, 가끔 차 지나가는 소리, 이름 모를 소리, 무겁게 가라앉은 공기의 느낌까지. 마음은 편안했지만 감각은 확장돼 예민해져 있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그냥 천천히 읽어나갔습니다. 웬일인지 단어 하나, 문장 하나가 앞서거나 모자람 없이 충만하게 읽혔습니다.
음.
요런 대목인데요.
네.
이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소리 내어서 읽으면?
네, 그 방 안에 저 혼자 앉아 있는 상황에서 소리내서 혼자 읽으면 요런 느낌이 날 것 같아서 그리고 좀 겪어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를 포스트잇을 해놨네요.
네. 네. 음. 음. 네. 소리 내서 읽어볼 계획이신가요? 그 부분을?
지금 읽은 부분이요?
네.
마음에 드는 부분을 찾아서.
뭐 어디든지요. 네. 그런 마음이 드셨다고 해서. 왜 그러면 왜 바로 읽어볼 것 같은데.
그쵸.
나도 소리 내서 읽어볼까? 이러면서 <laughs> 읽었을 것 같은데 표정이 왜 그래요? <laughs> 왜 찔린 표정이에요?
<laughs> 아니요.
<laughs> 네.
이렇게 읽자 계획은 안 세워뒀지만 그럴 마음이 충분한?
네.
혼자 이제 책을 소리내서 읽을 시간을 빼볼까?
음. 네. 오.
올해는 독서를 좀 더 좀 체계적이고 구체적?
음.
좀 남는 독서를 하고 싶어요.
아, 그래요?
그동안에는 휘발되는 독서만 했던 것 같아서 그게 이렇게 소리로 내거나 아니면 글로 쓰거나 이게 남는 독서라 생각하는데
음, 음. 음. 아, 그래요? 좋은 생각이네요.
수형님은 평소에 좀 낭독을 많이 하시는 편인가요?
네. 저도 가끔 읽다가 나도 모르게 소리내서 읽고 싶은 구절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럴 때 저는 혼자 있을 때는 소리내서 읽어보곤 합니다.
혹은 집에서 책을 자주 읽으신다는?
아, 자주는 아니고 정말 그런 순간들 있죠. 집에 있을 때 혼자 있으니까 보통은 그냥 책이 보통 이렇게 누워서 아니면 편안한 상태에서 읽는데 그냥 소리내서 읽고 싶을 때가 있어요.
예, 예.
또 리듬감이 있는 구절들이 있거든요, 보통.
아, 예.
소리내서 읽기 참 좋게 쓰인 글들. 그럴 땐 저도 모르게 읽어보는 것 같아요.
그럼 그런 건 보통 뭐 소설이나 아니면 시 등등 그런 문학.
네. 소설일 때가 많죠. 예, 소설일 때가 많죠. 네.
아, 예.
근데 여기 작가가 쓰신 것처럼 소리내서 읽다 보면 조금 더 내가 내는 소리와 이 사람이 쓴 글과 함께 섞이면서 조금 더 집중이 잘 되는 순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책에도 소리내서 읽으면 좋을 만한 글들이 이게 후반부에 실려 있어요.
아, 네.
앞에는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 말투지만은 아, 그래. 그 다음으로 제가 기억에 남는 부분은
네.
타임과 함께하는 즐거움 이어읽기. 이 중에서 이분도 낭독 모임을 하신대요.
네네.
여러 명이 모여 낭독을 할 때는 꼭 이어읽기를 합니다. 자기 몫을 달린 후 다음 주자에게 바통을 넘기는 이어달리기처럼요. 낭독자는 자기 분량의 이야기를 성실하게 소리내 읽습니다. 다음 낭독자는 그 이야기를 최선을 다해 듣고요. 그리고 자기 차례가 되었을 때 앞 낭독자의 호흡을 받아 자연스럽게 자신의 이야기를 펼칩니다.
네. 이거 들으니까 저희 하고 있는 거랑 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제가 찝은 것도 있어요.
네.
그 생각이 나기도 해서.
아, 네.
<laughs> 정말 열성적으로 해주시는 게 느껴져가지고 덩달아 저도 마음을 새로 다잡게 되더라고요.
네. 네. 아, 그 낭독, 우리 저희 낭독할 때요?
그렇다고 네, 저희가 지금 이 서교 센터에서 매주 목요일마다 햄릿 읽고 있잖아요.
네. 네. 햄릿을 읽고 있잖아요. 네, 네.
저도 막 설렁설렁 해야지라는 마음은 전혀 없었는데 <laughs> 어떤 분들은 <laughs> 목소리 변조를 하시면서 진짜 엄청 성심성의껏 읽으시는 걸 보고 아, 나 목소리라도 좀 크게 해야겠다.
네. 네. 네, 네, 맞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근데 저도 그 목소리를 티나지 않게 그거에 따라서 바꾸긴 하는데 별로 그렇게 그 높낮이나 뭐나 어쨌든 약간 다이나믹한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네. 예, 예, 느껴져요.
나름 낸다고 이렇게 변주를 주었는데 어쨌든 이걸 읽으면서 어느 모임이나 좀 다들 되게 열심히 하시나 보다.
아, 네, 네. <laughs> 그리고 왜 영향받는 게 있잖아요, 서로에게. 그렇죠.
예.
나는 처음에 조금 나 혼자 했을 땐 조금 힘없이 시작했다가도 옆 사람이랑 함께 읽고 주고받고 하다 보면 어느새 전체적인 에너지가 커져 있는 게 느껴지잖아요. 저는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혼자 읽을 땐 절대 못 느꼈던 즐거움인 것 같아요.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원래 이렇게 읽고 하는 거 제가 괜히 지인들 모임 있을 때 야 우리 이런 거 읽는 거 하자 이렇게 했었는데 여기는 아예 읽자하고 모이는 모임이니까 마음에 들었고요.
네. 네, 네. 네.
생각나는 게 있었는데 여럿이 모임에 읽는 거? 까먹었네요.
네. <laughs> 까먹었어요.
<laughs> 낭독 모임 좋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낭독모임 좋네요. 그리고 저 방금 느꼈는데 주연님이 읽는 힘이 좀 커진 것 같아요. 전에 비해서. 예.
전이면 언제 전을 말씀하신 거죠?
처음 제가 뵀을 때쯤 아마 우리 가끔 책 읽기도 몇 번씩 했었잖아요.
아, 책 가져와서?
예.
네네.
근데 그때보다 지금 훨씬 낭독할 때 힘이 조금 더 좋아졌다? 이런 느낌이 드네요. 본인도 느끼시는지?
아니 그것보다 선생님께서 그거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이런 걸 발견하면 기쁘다고. <laughs> 지난번 모임 때 네.
사랑하게 됩니다. 네.
<laughs> 이렇게 훈련을 하고 였나? 선생님이 가끔 뭐라 그러죠?
아, 네.
우리 발성 훈련하는 거?
그러니까 저희가 지난번 모임 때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시간이 쌓이면서 조금 더 사랑이 깊어지는 순간들이 있었느냐.
예, 예.
그때 저는 이제 낭독 모임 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을 계속 지켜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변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사랑이 쌓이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변화되는 모습 보면은 기쁘고 뿌듯하다고.
맞아요. 네. 네, 좀 사랑이 좀 느껴져요. 애정이 느껴져요. 그분들에게.
아, 예, 그 말이 예,
네, 지금 방금 또 애정이 순간 느껴졌습니다. 네.
떠올라가지고 웃었고, 아, 제가 까먹은 말 생각났어요.
네. 음.
아니, 목소리가 다들 좋으세요.
네.
근데 이게 이 낭독 모임에 모이신 분들이 그런 건지 아니면 사람이란 게 목소리를 가만히 듣다 보면 그 목소리에 반항이 되는 것인지 다들 본인만의 음색이 드러나는 것이 그걸 듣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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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저는 모든 사람이 다 좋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
근데 그게 좋은 목소리가 본인 목소리가 좋은 건데 그 본인 목소리를 다 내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목소리가 좋지 않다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낭독 모임에서만큼은 다들 본연의 목소리로 얘기를 하시니까 다 너무 듣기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이렇게 소리내어 읽기의 힘 책에 대해서 네네네.
네. 네, 너무 좋은 책인데요. 네.
요즘 이 낭독 모임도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놀란 게 하나 있어요.
네.
이번에 뭐 짐 정리를 하는데 몇 년 전 뭐 다이어리나 일기장에 그때도 제가 보이스 트레이닝, 낭독, 진짜 목소리 발성 좋게 하기 이런 게 귀퉁이에 항상 적어놨더라고요.
오, 네. 관심이 진짜 많았구나.
오, 이게 지금 발현되는 건가?
너무 재밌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한번씩 적어놓는 것들은 다 실현된다라는 말 있잖아요.
아니 정말로 각 잡고 적어놓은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적어놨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모르는 방법으로. <laughs>
네네네. 재밌었습니다.
재밌네요. 또 요즘에 좀 적고 싶은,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들이 있나요? 적어보는? 끄적여보는? 예.
있는데 선생님 있으세요?
저야 뭐 항상 있죠. <laughs>
우리 뭐 여기서 하나씩 얘기해요?
아니요, 안 해도 있냐고 제가 여쭤봤습니다. 네.
아, 있어요.
네. 또 발현되면 알려주실 수 있나요? 나중에.
아, 그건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발현돼도 알려줄 수 없나요?
네, 저는 그런데
저는 만약 이루어지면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러시고 난 다음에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들도 혹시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다면 한번 적어보시고, 예, 소리내서 읽어보시고, 그것도 방법이겠네요.
네, 여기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지금 읽어서 <laughs> 전국적으로 네네.
아니면 나중에 또 잘 되면 저희한테도 전해주세요. 네.
네, 자랑해주세요.
<laughs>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저희 다음에 또 봬요.
네, 또 만나요. 반가웠습니다.
반가웠습니다.
네.